어, 너무 맛있어요.
저요.
우리 천안에서 오신 그 우리 형제 자매님 집에 오늘 처음으로 초대받아서, 아니, 초대라기보다는 시간 맞춰 와다 보니까 점심을 얻어먹게 생겼어요.
여기 있어, 있어요.
근데 너무 성찬이죠? 와, 진짜. 네, 저기 <laughs> 천안에서 아주 좋은 전원주택 살다가 아예 여기 아파트로 네, 생활 공간을 옮겼다고 합니다.
소리한기 전원마을에서
오늘 바다에서 처음 만났는데 또 이렇게 아, 예쁜 밥상에 함께 할 수 있어 너무 감사합니다. 베로니카 언니 감사해요.
네네.
여기 유토피아에서 어때요?
너무 좋죠.
아, 어떤 점이 특히 좋아요?
일단 새소리에 깨고, 새소리에 깨고, 새소리에 자고.
새소리에. 어, 네.
<laughs> 잘하신다.
어, 진짜 내가 바라는 전원 생활인데,
경험을 많이 하시네.
숨 쉬는 공간은 더 말할 나위 없이 좋고.
어. 아, 진짜 숨 쉬는 공간?
어.
결국 우리 저기 우리 형제님이 너무 좋다는 거잖아.
아니, 바다가 좋아.
바다가 좋아?
새소리 좋아.
<laughs> 지금 어싱하시고 오셔서 점심을 이제 같이 먹게 됐는데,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또 이렇게 우리 우리 카톨릭 안에서 또 이렇게 만남을 가지니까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